예, 이제 그 관리기 비닐 피복기 메워놓은 거 싣습니다.
내일까지 제막 다니면 월요일날 출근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니가 알아. 이거 내 제주 걱정할 이거 돌려라, 이거. 비닐을 일로 급성합성해도 홍보할 때만 여유 있게 놔두면 돼.
이제 차에 싣고 또 다른 떼기 갑니다. 이제 한 떼기 하고.
아버지가 아침에 새벽에 한 2시간 정도 깎기로 골랐는데 건네 밭에 고추 심을 밭에 지금 가갖고 그 살짝만 골라보고 또 오후에는 거기도 한 떼기 심습니다. 오후에 이제 또 한 떼기 비닐을 씌우러 왔습니다. 현재 기온이 오늘 최고기 한 30도 됩니다. 와, 덥습니다. 아버지 용띠 용사님 대단하십니다. 이 더운데 아침부터 새벽에부터 이거 고리고 딴 데 비닐을 씌우고 이것도 씌우고 체력이 대단하십니다. 와, 해지하고 덕이는 지금 산책 갑니다. 오늘 하도 더워갖고 못에 좀 물에 좀 갑니다. 이제 지니까 덕이 데리고 산책 갑니다. 와, 하도 더워 나니 30도 돼버리겠네. 덕이 해핵합니다. 물에 막 던져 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갔다 옵니다. 아버지는요 이제 가 쪽에 피복기로 덮고 나서 가 쪽에 정리합니다.
왜 가노? 집에 오노? 집에 가나?
걔가 아버지 보디 막
뭔데 가나?
아버지 어디 가니까 아버지 일하는 거 찍으러 왔는데. <laughs>
이거 다 못 따놓고 가.
아이래 나는 저 묻으러 가니다. 아버지 하는 거 좀 찍으러 왔다. <laughs>
보다가 나는 물 떠가지고 내 다리도 보여야 되고.
예, 이거 마무리합니다. 아, 고추 심는 게 좀 애매합니다. 지금 오늘 토요일인데 월요일 비 오고 뭐 이카이 비 오고 비 오기 전에 심으면 사름이 잘 되는데 월요일 오후 화요일 오후에 바람이 좀 세게 부네. 이게 바람 부는데 심어 놓으면 별로 안 좋습니다. 사름도 안 되고 많이 부으면 부러지고 바람 지나가고 나서 심는 게 낫습니다. 바람 불면. 이제 일하다가 덕이 데리고 이래 밖에 못에 와서 물에 왔습니다. 하도 더워가 잠깐만 물에 갖고 놀다 갑니다. 지금 자, 옳지, 옳지. 자, 들어가, 자. 자, 자. 있네, 들어가, 들어가.
덕 일로 와! 얘 말 안 듣는다니까. 얘 저번에도 발로 주차 있다니까, 얼굴.
자. 아, 씨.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 이리 와, 이리 와. 자, 자, 자. 자. 네.
들어가기 싫다.
시원하잖아. 자. 들어가. 야. 야, 들어가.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맛있는 거 있네. 야. 이거 맛있는 거 봐라요. 야, 물에 들어가면 다 먹네.
응, 목욕할 때도 그렇잖아.
자.
그 고문이에요, 고문. 어, 헤엄친다. 둘 잡아요.
형 잘 치네.
간다. 덕 일로 와. 홈플러스에서 샀어요.
또 맛있네. 자. 어.
어, 얘 헤엄 잘 치네. 바로 헤엄 쳐보네. 살라고. 싫다, 싫다. 싫다, 싫다. 괜찮다. 물에서 안 먹어. 가나, 위에다.
간다. 우리 때문에 낚시 안 돼가 간다. <laughs> 헤엄 치는 거야? 어이. 야, 아니 헤엄 잘 친다. 다 젖었다. 에. 흙 고디.
예, 오늘 덕이 헤엄치는 거 두 번이나 봤습니다. 한 번만 더 치고 헤엄치고 밖에 막 흙에 뒹굴어 버리고 옷 다 뭐냐 털이 다 베렸습니다. 물에 한 번만 더 들어가고 이제 집에 갑니다.
저기 화났다.
예, 헤엄칩니다. 와, 헤엄 잘 칩니다. 와. 예, 이제 요마이 시원하게 해줘서 이제 집에 갑니다. 오늘 하도 덥게 <laughs> 가길래 물에 한번 던져버렸습니다. 수영 지 혼자 잘합니다.
딱.
이제 이 와이어 해놨는데 자꾸 저 엉키고 걸리갖고 진이가 이제 그 나무 짧게 자른 거 밑에 밑둥 아주 밑에 이렇게 빕니다. 덕이 안 걸리게 하려고.
근데 너무 안 잘린다.
자, 이거 쓰고요. 요령이 있어요. 그 안에 흙 들어가고 이러면 안 된다고 흙 손으로 다 치우고, 예, 덕이 안 걸리게 해주려고 톱질합니다. 지는 덕이 위에 갖고 한참 애쓰고 있습니다. <laughs> 와이어 줄이 자꾸 저 걸리게네 안 걸리게 하려고 저래 톱질합니다. 비닐을 깔고 심는 간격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눌러 갖고 여기 이런 식으로 나사 이렇게 뾰족하게 해갖고 거리 표시해 갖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 반듯하게 해놓으면 짝대기 꽂고 줄쳐도 짝대기 반듯하고 그렇습니다. 관리하기가 수월합니다. 그리고 이 거리는 아버지는 한 40cm 얘기하시는데 나는 45cm 정도 얘기하고 절충해 갖고 42.5로 그래 합니다. 이제 구멍 뚫어 갖고 내일 심어 봅니다.